뭐 썰은 없고 이제 뭐 친구들이 연락 와서 뭐 접대 축구한 거냐.
저 대표팀 할 때 이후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많은 대표팀 했을 때 그때 생각들이 많이 떠올라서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고 저렇게 많은 관중 속에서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생기더라고요.
어, 일단은 제 나이에 이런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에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구단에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특히 김남일 감독님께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.
원래 팀에서 한 명 차는 거였는데 예. 제가 그때 이제 스트레칭 하고 있어가지고 다, 다 벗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야, 맨발로 도전하자 그래가지고 같이 찼는데 한 번에 딱 맞아가지고 다행히도 뜻깊은 선물을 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어요.
솔직히 맞출 줄은 몰랐는데 맞춰서 이렇게 사인하고 이렇게 둘러보니까 성남 옷을 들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당연히 성남 팬 먼저니까 가져다 드리게 됐습니다. 함성 소리에 살짝 이게 긴장이 되더라고요. 몸 풀 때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이제 경기 시작하고 나서는 조금 부담도 되고 긴장도 됐는데 뭐 형들이나 뭐 감독님도 그냥 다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재밌게 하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풀리게 됐던 것 같아요.
케인 선수 왼발로 슈팅 골을 먹었잖아요. 근데 그 순간 저 선수라면 뭔가 골대로 올 것 같다. 좀 집중을 해서 손끝에 걸린 것 같아요.
뭐 썰은 없고 이제 뭐 친구들이 연락 와서 뭐 접대 축구한 거냐, 나 뭐 라인 타는 거냐 이러는데 그건 <laughs> 그냥 실수고요. <laughs> 중요한 경기에서는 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, 이렇게 재밌는 경기에서는 뭐 <laughs> 그랬으니까 안 했죠. <laughs> 이렇게 자신 있게 하는 게 너무 보기 좋다 하셔가지고 뭐 너 나이 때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 언제 해보겠냐고 하셔서 더 하고 싶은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, 안 그래도 지수가 그런 많, 너무 그렇게 많은 관중 앞에서 처음 해봤을 거예요. 어찌 보면 지수 같은 경우는 그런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압박 오는 상황에서도 뭐 자신 있게 했잖아요. 뭐 실수를 하든 안 하든 이걸 떠나서. 근데 그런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. 도전해보고 실수도 해보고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정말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나. 그래서 선배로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이제 남은 리그 경기 준비 잘해가지고 반등해야죠.